하나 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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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라리 칼질하는 게 빨랐을 것 같은데?
오케이.
너무 개판 아니에요?
아니, 제가 레이저한테 킬할 기회를 준 거잖아요.
저기요.
이렇게 게임을 볼 줄 모르셔서요. 예?
<laughs> 그러시구나. 빅스님, 나이가 몇 살이시라고요?
네.
빅스님 나이가 11년생 아래인가요?
저, 예. 내 나이가 몇 살이지?
<laughs> 나이가 몇 살이시는?
저 15살이거든요. 그럼 몇 년생이야?
개구라까지 마시고요, 선생님.
11년생이네. 어, 동갑.
아니, 개구라까지 마시고요.
아, 근데 진짜 11년생이세요?
아니요, 저 10년생이에요. 16살 올해로.
아, 뻥카 친다 또. 아,
아, 진짠데?
저기요.
아, 진짠데? 저 지금 바로 옆에 친오빠 있는데? 아니, 나이 몇 살이신데요?
사실 한 살 어립니다.
아, 진짜 개구라까지 마세요.
진짜 이거 구라면 제가 세이지님한테 신라호텔 뷔페 얻어 먹을게요.
예? 아니, 얻어 먹는 게 맞.